백이십육 쪽. 자, 백이십육 쪽은 사 차 함수인데요. 사 차 함수는 조금 더 어렵습니다. 하지만 논리는 변하지 않는다. 그래프를 먼저 이해해야 된다. 사 차 함수입니다. 그러면 그래프 모양은 최고차항 양수니까 이렇게 되거나 이렇게 되거나 이렇게 되거나 이렇게 네 개 중에 하나라 그랬습니다. 근데 극대값을 일 번 극대값을 갖기 위한 A의 범위를 구하라. 자, 이 경우에는 어디에도 극대값은 없습니다. 극대값이 존재하려면 이런 형태의 그래프 모양이라 해야 되고, 그 말은 이 사 차를 미분했을 때 <coughs> 미분해서 영 되는 점이 몇 개다? 세 개 있어야 되겠죠. 그래야지 이런 형태의 그래프가 나오니까 세 개 있어야 된다. 자, 그러면 사 엑스를 뽑아내고, 어이씨, 왜 자꾸 없어져? 자, 영 되는 점이 세 개 있어야 된다 이 말이죠. 여기가 아, A다, 그지? 영 맞나요? 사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 제곱 사 에이엑스. 즉 얘가 아, 서로 다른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져야 됩니다. 그지요? 중근을 가지면 안 돼요. 중근을 가지면 이런 형태의 그래프가 된다 그랬습니다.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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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그리고 이렇게 기울기의 변화가 없을 때는 이렇게 된다 그랬죠. 뭔 말이냐면 요때 알파일 때 영이 되고 베타일 때 영이 된다라면 얘는 엑스 마이너스 알파 제곱 엑스 마이너스 베타, 최고차항이 모르니까 이런 형태가 된다 그랬어요. 자, 그러니까 얘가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져야 되는데 여기서 벌써 이미 x가 영 하나의 실근을 가졌지. 그러면 얘가 뭐지? 그렇죠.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지면 되고, 그때 판별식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가 영보다 크다죠. 그러면 a가 삼 미만. 그러면 a가 삼 미만이면 뭐야? b 다시 제곱 구네 구. 오늘 계산이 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영보다 커야 된다. 그럼 A가 사분의 구 미만이라 해야 된다. 오케이? 그럼 사분의 구 미만이면 되나요? 어려운 이유가 이겁니다. 좀 더 생각할 게 있어요. 왜? 사분의 구 미만은 답이 안 됩니다. 왜 안 되냐면, 자, 사분의 구 미만일 때는 요 부분만, 요 부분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 거지. 그럼 그 두 실근 중에 두 실근이 어떤 건지는 몰라. 하지만 얘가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 거야. 그런데, 그런데 만약 얘가, 그죠? 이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a 이 부분이 x가 영을 근으로 가지면 어떡하지? 왜? 왜 영이야? 요게 영이 있잖아요. 요게 벌써 이미 영이란 근이 있기 때문에 얘가 엑스 영을 가지게 되면 이 전체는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지 않죠. 영이 중근이 되어버린단 말이야. 그럼 그래프 모양이 이렇게 되어버리는 거죠. 즉, 이 부분이, 이 부분이 영을 근으로 가지면 안 됩니다. 영을 근으로 가지면 안 돼요. 자, 그럼 얘가 영을 근으로 가지 않는다는 것을 식으로 어떻게 표현할까? 자, 방정식의 근은, 근이나 해는 뭐지? 대입해서 만족시켜줘야 되죠. 즉, x에 영을 대입했을 때 얘가 영이 되면 안 된다 하죠. 얘가 영이 되면 안 된다. 그러면 근이 아니다. 이 말이겠지. 얘가 는 영이 돼버리면 이게 근이 되니까 아니다. 즉 a가 영이 아니다. 이 조건이 더 들어가야 됩니다. a가 사분의 구 미만이고 영이 아니다. 그래서 a가 영 미만 또는 영 초과 사분의 구 이렇게 해야지만 극대값을 갖, 즉 이런 형태의 그래프 모양이 나오더라. 자, 조심해야 됩니다. 미분해서 인수분해해서 얘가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져야지만 이런 형태의 그래프가 나올 수 있고, 그리고 이 근이, 자, 여기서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진다 판별식을 썼어도 이, 이 방정식 이 차가 얘를 근으로 가지면 안 돼요. 그럼 얘를 근으로 갖지 않는다 할 때는 x에다가 얘가 영이 아닐 수도 있잖아. 얘를 대입해서 영이 아니다 라는 걸 하면 되고요. 자, 그거를 자, 이런 형태의 얘가 나왔었죠. 그리고 이 번이 사실은 더 중요한데, 만약 이 번만 딱 나왔다. 함수가 극값을 하나만 갖기 위한 A 범위. 그럼 그래프 모양이 요 세 가지 형태 되겠지. 자, 그런데 이 세 가지 형태를 다, 다 미분했는 얘가 이 세 가지 형태를 다 하는 것보다 어떻게 전체에서 얘를, 얘를 빼면 극값을 하나만 갖는 거가 되겠죠. 오케이. 사 차입니다. 사 차. 사 차에서 극값을 하나만 갖는다 할 때는, 자, 세, 서, 어, 세, 세 실근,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지는 경우를 먼저 구하고, 그래서 얘의 여집합, 전체에서 빼는 거니까 얘의 여집합이, 얘의 여집합이 극값을 하나만 갖는 이 번의 답이 된다. 자, 이겁니다. 최고차 마이너스지. 일에 되거나 일에 되거나 일에 되거나 이런 형태가 될 텐데 극소값을 갖는다 이거죠. 미분해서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는다. 자, 야는 사 차인데 극대값을 갖지 않는 겁니다. 그럼 야를 미분해서 이렇게 되는 영 되는 점을 먼저 구해서 전체에서 얘를 뺀다. 즉 여집합을 구한다. 계산해 보시고 <clears throat> 최대값 최소값은 쉽습니다. 뭐, 안 할게요. 다 아무 의미도 없다. 문제에서 바로 보자. 함수의, 자, 야의 범위는 x가 마이너스 이 이상 사 이하다. 이 범위에서 최대값 최소값 삼 차 플러스 주구장창 증가하거나 이렇게 된다. 그죠? 그럼 미분을 해보는 거죠. 구분하기 위해서. 그래서 영 되는 점이 보니까 <clears throat> 두 개네. 그죠? 두 개. 마이너스 일과 이에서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x가 마이너스 일일 테고 여기가 이일겠죠. 자, 범위는 x의 범위는 마이너스 이와 사입니다. 마이너스 일이 여니까 마이너스 이는 이쯤일 테고요. 사는 이가 여니까 사는 이, 이쯤이겠지. 그지? 즉 그래프 모양 이렇게 된다. 그죠? 그러면 이 사이 범위에서 최대값, 최소값, 최대값, 최소값은 y값이라 그랬습니다. 세로로 봐야 돼요. 그러면 에프 마이너스 이의 함수값을 찾고 마이너스 일의 함수값을 찾고 이의 함수값을 찾고 사의 함수값. 이건 좀 귀찮아요. 계산 다 해야 됩니다. 이 중에서 가장 큰 게 극대, 가장 작은 게 극소다. 자, 근데 조심할 거는 마이너스 일이 여기고 마이너스 이가 여기인데 마이너스 이가 여기다 라고 요 부분만 된다. 아니면 이, 이러면 안 됩니다. 마이너스 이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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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의 극소, 이일 때 극소값보다 더 작을 수도 있고 더 클 수도 있고 그건 몰라요. 그러니까 이 양끝과 극대 극소값을 다 비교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계산이 좀 귀찮지. 사 차 미분 영 되는 점을 계산해보자.
어, 영 되는 점이 세 개죠. 얘가 인수분해 되니까. 그럼 그래프 모양이 자, 이런 형태가 될 테고, 그지? 차례대로 여기가 영이고요. 여기가 극대값이 일이고 또 극소값이 이다. 그런데 범위, x 범위는 이분의 일, 영과 일, 이분의 일은 여기겠지요. 이, 여기가 이네. 그럼 이 사이 범위에서 최대값, 최소값을 찾아라. 그러면 일일 때 최대, 이일 때 최소 이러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이분의 일이 몇 밑에 있을 수도 있거든. 즉 무슨 말이냐. 그래프 모양이 이렇게 돼, 이렇게 될 수도 있잖아요. 여기가 영, 여기가 일, 여기가 이, 여기가 이분의 일. 이런 형태가 될 수도 있으니까, 그지? 네, 이런 형태가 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양끝점, 즉 f가 이분의 일일 때 함수값, 일일 때 함수값, 이일 때 함수값. 이번에 영은 안 해도 되죠. 요 범위에 안 들어가니까. 세 개 중에서 제일 큰 게 극대값, 제일 작은 게 극소값이 되겠다. 세 개다, 그죠? 음. 자, 그래프, 그 그래프만 그릴 수 있으면 다 된다, 그지? 이 구간에서 극대값, 아, 최대값, 최소값이 일일 때 에이비를 구하라. 구간 x에 보면은 마이너스 일과 이 사이다. 그러면 미분을 해보죠. 음. A가 양수라고 그랬습니다. 아이씨, 왜 이러지요? 십이 에이엑스, 삼 에이엑스 제곱 십이 에이엑스, 영 되는 점을 찾자. 그러면 삼 에이엑스 빠지면 x 되고요. 얘가 십이제? 그러면 사. 영 되는 점이 두 개죠. A가 양수라 그랬으니까 그래프 모양이 이렇게 될 테고, 여기가 영일 테고, 여기가 사다. 그런데 범위는 <clears throat> 마이너스 일과 이입니다. 영이니까 마이너스 일 여기, 이는 여기죠. 영, x가 영, 사니까 이. 그럼 이 사이다, 그자? 그럼 함수값 뭐를 찾아야 되죠? 마이너스 일일 때, 또 영일 때, 또 이일 때. 이렇게 세 개 찾아야 된다, 그자? 함수값, 함수값이기 때문에 여기에 넣어야 됩니다. 마이너스 일 넣으면 마이너스 a.
어, 마이너스 일 넣으면 마이너스 A 빼기 육 에이 더하기 B. 그러면 B 마이너스 칠 에이. 영을 넣으면 영, 영, B고요. 이를 넣으면 팔 에이. 이거 왜 이렇게 하죠? 팔 에이. 사, 이십사 에이 더하기 B. 즉 B 마이너스 십육 에이. 자, 당연히, 당연히 A가 양수라 그랬습니다. A가 양수. 자, 요 세 개 중에서 얘가 제일 크다, 그자? 그럼 얘가 삼이고요. 어느 게 제일 작다? <clears throat> B에서 A가 양수니까 십육을 뺀 얘가 제일 작겠죠. 얘가 최소값 마이너스 이십구다. 그럼 A, B를 알 수가 있죠. 자, 최대값, 최소값은 쉽다, 그자? 음. 그냥 그래프 그리는 겁니다. 그래프 그려서 어, Y가 구해서 계산하면 된다. 원피스 X벌 판매 생기는 이게 이익입니다. 그럼 X가 뭐냐? X벌을 판매. 이익이 최대. 자, Y라고 생각하면 최고차항 음수. 그럼 그래프 모양은 이렇게 되겠지. 자, 미분. 그지? 미분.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이팔팔 엑스 일이공공. 영 되는 점의 개수를 찾아보자. 그런데 영 되는 점은 여기 인수분 해놨네요. 마이너스 사와 백입니다. 근데 x 벌이니까 마이너스는 될 수 없겠죠. 그리고 x의 범위가 있다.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사고 여기가 x가 백일 건데 x의 범위가 영과 영, 요 사이에 영, 영과 백오십. 그럼 최대값은 백일 때다, 그자? 백 벌. 마찬가지. 자, 요런 그래프가 있고요. 요 직사각형 넓이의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라 그랬습니다. 자, 이런 그래프 모양은 이제 좀 익숙하죠. 어, 뭐가 핵심? 그렇죠. A의 x좌표를 내가 t라고 해볼까? 아, 그럼 y좌표는 마이너스 이 티 제곱 플러스 십이가 되겠지. 왜? 곡선 위의 점이니까. 그러면 넓이는 가로 곱하기 세로잖아. 그럼 넓이를 s라고 하면 가로는 요게 t죠. x좌표니까 tt, 이티. 높이는 요게 세로 마이너스 이 티 제곱 플러스 십이다, 그지? 예, 요게 y좌표니까. 요의 최대값. 물론 t의 범위는 있을 거다. t는 요 사이죠. 요 사이. 여기서 요 사이.
왜? T가 점 A니까. 그죠? 즉 영과 루트 육. 그래프 그려서 영과 루트 육 사이에서 얘의 최대값을 구하면 된다. 계산은 밑에 직접 한번 해보시고요. 똑같다. 위의 점 y는 x제곱 B A 길이의 최소값을 물었습니다. 그러면 A를 뭐라 할까? 그렇지. t, t제곱. 어디 있는지 모르니까 B는 삼, 영. 길이는 두 점 사이의 거리죠. X좌표끼리 빼서 제곱, Y좌표끼리 빼서 제곱. 즉 얘의 최소값을 구하라. 그런데 그 최소값의 제곱을 물었으니까 L제곱을 L제곱 미리 합시다. 그죠? 어, 그럼 티 사제곱 플러스 X좌표끼리 빼서 제곱이죠. T제곱 육 티 플러스 구. 얘의 최소값을 구하라. 이래 되겠지? 그럼 어떻게 하면 되노? <clears throat> 미분해서 미분해서 제일 작은 값을 생각해 보면 되겠다. 그죠? 별거 아니죠? 푸는 방식만 가르쳐 줄게요. 요런 그래프 모양이 있다. 이번엔 사다리꼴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시오. 마찬가지 C의 X좌표를 T라 하자. 그럼 구 마이너스 T제곱. 그지? 근데 사다리꼴 넓이는 왜 구하노? 사다리꼴 넓이. 자, 사다리꼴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윗변 더하기 아랫변 곱하기 높이 이렇게 하죠. 윗변 더하기 아랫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 그래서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윗변 요 길이는 얼마일까요? 요만큼이 t잖아. C에서 좌표를 t라 했으니까 이 티 더하기 아랫변 육 곱하기 높이, 얘가 높이가 되겠죠. Y가 구 마이너스 t제곱. 자, 야의 <clears throat> 넓 최대값을 구하시면 되겠다. 자, 요런 직육면체에서 엑스엑스엑스 정사각형 잘라냈습니다. 가로 십육, 세로 육. 그래서 뚜껑이 없는 직육면체를 만들었어요. 어, 직육면체 부피의 최대값, 부피는 왜 가더라? 밑넓이 곱하기 높이죠. 그럼 밑넓이는 요 직사각형이 밑넓이가 될 겁니다. 그럼 십육, 가로는 십육 빼기 이엑스죠. x, 십육에서 엑스엑스 뺐으니까 세로는 육 빼기 이엑스. 높이는 뭘까요? 그렇죠. 요게 높이가 되겠죠. x. 그러면 야를 전개해서 미분해보고 그래서 최대값을 구하면 된다. 당연히 범위는 뭐 되겠노? 이엑스가 십육보다는 작아야 되지. 또 이엑스가 세로 육보다 더 작아야 되고, 그죠? 어, 육보다 크면 이거 자를 게 없어지잖아. 그럼 x가 삼보다 작아야 됩니다. 그리고 영보다는 커야 되겠지, 그지? 예. 숫자도 이상하네. 자, 요런 그래프 원뿔에 원기둥이 내접합니다. 여기가 일, 여기가 삼. 이 원기둥 부피가 최대. 자, 원기둥의 부피는 마찬가지 밑넓이 곱하기 높이입니다. 뿔의 부피는 여기에다가 곱하기 삼분의 일을 하면 되죠. 밑넓이 곱하기 높이에다가 삼분의 일을 해주면 되고, 뿔이 아닌 기둥이니까 밑넓이 곱하기 높이. 자, 요게 원기둥의 부피. 자, 그러면 요런 그래프, 요런 모양은 하나 기억을 합니다. 요게 높이가 되겠다, 그죠? 요게 높이. 그죠? 그럼 요런 이제 직, 직각 삼각형이 보이나? 그리고 여기서도 요렇게 하면 요 직각 삼각형이 보여요. 그러니까 즉, 그렇지, 닮음. 야를 R이라고 합시다. 왜? 구하는 게 원기둥 밑면의 반지름을 구하니까 최대가 될 때. 그럼 얘가 R이겠죠. 반지름 같을 때니까. 자, 그러면 큰 직삼각형을, 직각삼각형을 보면 일이고 삼입니다. 즉 삼 대 일이란 얘기죠. 삼 대 일. 그러면 얘도 삼 대 일이에요. 그럼 얘가 R이면 얘는 삼 알이 되죠. 삼 알. <coughs> 얘가 왜 필요하느냐? 밑넓이는 반지름 R이니까 파이 R 제곱. 곱하기 높이는, 높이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잖아. 그럼 삼에서 삼 알을 뺏는 거잖아. 그죠? 삼 마이너스 삼 알. 됐니? 예. 당연히 R은, R은 영과 일 사이겠죠. 여기 일이니까. 그래서 쟤의 예, 최대값을 구하면 된다.
음. 자, 연습 문제 다 같은 문제입니다. 계산이 좀 많을 텐데 그래도 꼭 한번 풀어보시고요. 크게 어려운 거는 어, 없어 보입니다. 음.